안녕하세요, 봉이캘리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낮에 한번 좀 찍어봤는데 화면이 훨씬 더 깔끔한 것 같네요. 역시 자연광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여기 있는 이 12글자를 가지고 한번 시필을 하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럼 글씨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니불자인데, 자, 불자에서 확인할 부분. 자, 여기서 떼고서 그냥 가지 마시고 여기서 다시 붓을 세워서 받아서 온다는 느낌으로. 자, 여기 가던 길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운필해 보시고요. 자, 여기서 그냥 빼지 마시고 다시 붓을 걷어서 피리가 이어지게 보시고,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리지 마시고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붓을 세워서 내려가는 방법. 자, 이 방법을 꼭 써서 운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점 찍는 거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자, 쭉 와서 다시 한번 바꾸고 걷어서 나가는 방법. 여기서 세 번 줄 때도 있어요. 세 번 줄 때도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이 부분을 길게 가늘었다가 굵어지는 느낌으로 쭉 눌러주고 여기서 면을 다시 바꿔서 왼쪽으로 내려오고 나가는 느낌으로 운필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B자입니다. 자, B자에서 보시면, 자, 책에 보면 이 부분이 점 하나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와가지고 한번 돌아서 나간 느낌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을 저는 실선으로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서 탁 하고 다시 시작하게 되면 흐름이 끊어져요. 자, 그래서 여기서 와가지고 다시 받아서 세운 다음에 내려가는 방법. 자, 이렇게 한번 운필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로 가는 거죠. 와서 여기로 가서 이렇게 돌아서 200으로. 이 날피자는 조금 헷갈려요, 이 필순이. 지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쪽 마지막 돌아 나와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법자입니다. 법자. 자, 요 삼수변에서 요 부분의 피리가 이어지도록 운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방법은 별로 안 좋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는 요 부분이 이어지는 느낌으로 운필을 해주시고, 자, 여기도 실질적으로 이어져 있는 선은 없지만 이 피리가 이어져서 여기서 받은 느낌. 자, 이 부분은 어차피 탁본에도 제대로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를 잘못 쓰시면 와가지고 다시 올려서 이렇게 쓰시는데 올리지 마시고, 자, 요 각도로 한번 보세요. 요런 각도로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리고 여기 공간 요거를 또 잘못 쓰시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쓴다고요. 이렇게 쓰지 말고 와서 바짝 요 공간이 크게 안 벌어지게, 자, 그렇게 연필해 주시고, 자, 요런 부분은 제가 자주 설명했죠. 완전히 와서 쿡 이렇게 하지 말고 요 공간을 주어라. 요 공간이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지난 영상에도 있을 겁니다. 자, 요 정도 보면 되겠네요. 자, 힘쓸 여에서 보면, 자, 여기 받는 부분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여기서 다시 붓을 세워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탁 대서 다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요 부분 와서 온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나가는 느낌. 자, 요 방향으로 운필을 해주셔야 요 획을 정확히 쓸 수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나가면 약간 애매해지고, 와서 올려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 자, 요 부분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 부분. 자, 이런 식으로 운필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자, 몸 기자는 저기 와서 여기 공간 살려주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쿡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 여기 공간이 있게, 그리고 이 획을 하고 나서 다시 세워서 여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받아서 나머지 운필 해주시고, 자, 여기 부분이 살짝 가늘어요. 가늘어지면서 면 바뀌고 이쪽으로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연꽃 하자입니다. 자, 하자의 이 부분은 이 초두라고 그랬죠? 자, 이 부분을 행서자형으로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여기 사람인변으로 이어질 때 이 부분을 너무 두껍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살짝 가늘게 한 다음에 사람인변을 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자, 여기 이렇게 가시고 입구를 하고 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책을 잘못 해석을 하면, 자, 녹음하고 있는데 전투기가 날아가가지고 <laughs> 너무 시끄러워서 잠깐 끊었어요. 거짓말 같죠? <laughs> 깜짝 놀랐네. 자, 그래서 다시 할게요. 자, 2획을 하고서 여기서 세운 다음에 자, 입구를 하고 2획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 탁본된 거를 잘못 보면 여기서 일로 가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연필을 해주시고, 자, 여기는 가늘고 점점 두꺼워지면서 나가는 느낌으로 연필을 해주세요. 자, 이 공자는 지난번에도 나왔는데, 자, 이 부분 가늘어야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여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 잘못 썼네. 제가 여기를 잘못 썼네요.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설명해 드리면, 자, 여기 가늘게 하시고, 자, 여기서는 이어져서 나가는 공자로 돼 있어요. 지난번에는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느낌이었고, 자, 이런 차이도 다른 자형인데 같은 공자에서 이렇게 쓸 수 있다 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불자도 맨 처음에 나왔었는데 자형이 조금 달라요. 자, 여기가 다르죠. 여기 아까는 가로에 가고 다시 걷어서 안에서 시작했는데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자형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를 잘못 이해하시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가실 수 있는데 이렇게 가지 마시고, 자, 요 공간이 좁죠? 이렇게 넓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운필해 주시고, 나머지는 크게 다르지 않고 이 점이 조금 작네요. 하나, 둘, 셋, 촉. 자, 요 절을 넣어서 점의 굵기 변화를 확실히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사사사자는 자, 좌부변이 병화변으로 되어 있죠. 지금 요거는 초서자행이에요. 초서자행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싹 빼지 않고 다시 걷어서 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와서 일로 가서 돌아서 여기서 피리로 이어주고 받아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으로 이 병화변을 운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우부방을 받아서 이쪽으로 가고 여기도 살짝 띄워주는 자형으로 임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보자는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필이 이어지는 부분 이런 거 잘 살려주시고, 자, 여기서도 받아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로 가죠. 여기 가서 이렇게 와주고 온 다음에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세로에 간 다음에 마무리로 점 찍고 끝내시면 돼요. 이건 자형 보고 잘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 자, 과자에서 보실 거는 자, 이 부분 띄워주시고요. 내려와서 하나, 둘 하고 내려가는 느낌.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설명했었죠? 와서 위쪽으로 가서 넘어가는 요 방법으로 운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 책받침을 보시면 자, 여기 와서 이 리듬 보이시나요? 요 리듬. 자, 지금 제가 좀 과하게 표현을 했지만 이 리듬을 통해서 굵기 변화를 준 겁니다. 점점 굵어지면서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면 바꿔서 나가는 느낌. 자, 요거는 지금 설명을 하기는 조금 많이 복잡하고요. 앞으로 쓰시면서 이 리듬이 뭘까 하고서 운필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또 기회 있을 때 좀 더 정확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글자 놀랄 악자입니다. 자, 여기서 보실 게, 자, 먼저 이 심방변에서 이 두 점 먼저 찍어주고요. 자, 이 공간을 한번 보세요. 여기는 넓고 여기는 살짝 붙었죠. 자, 이 부분을 살려서 심방변을 쓰시면 이쪽 심방변 자형이 엄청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꼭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획이 그냥 반듯한 게 아니고, 자, 살짝 해서 이쪽에 곡선이 이렇게 있죠. 여기 곡선. 그리고 여기가 가늘고 이쪽이 조금 더 두껍고, 요 느낌을 잘 살려서 써보세요. 마지막에는 걷어서 위쪽으로 올려서 필의가 여길로 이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써보시고, 자, 윗부분은 입구 두 개 있는 건데, 자, 하나는 입구 모양이 이렇게 있고 하나는 점 두 개로 쓴 자형이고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받아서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와서 가늘었다가 두꺼워지면서 마무리 하는 운필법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2자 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 있는 이 12개의 자형을 가지고 한 번 더 시필과 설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